네, 팔월 십오일 광복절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고 오늘 아뽀게임TV 호기 좋게 시작합니다. 아리행님, 우리 만세 부르러 가야죠.
네! 오늘은 아이템을 뽑으면서 만세를 불러보도록 해요.
좋았어요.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Let's go together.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업데이트가 됐었죠.
그랬죠?
그러면서 펜던트도 새로 삼십 강까지 나왔었죠.
그랬죠?
그 펜던트를 업그레이드 해볼 예정이에요.
어우, 좋았어요. 얼마나 불스가 들고 얼마나 또 실패를 할지 기대되네요.
삼십 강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가갖고 삼십 찍고 만세 불어야죠.
그러면서 오늘 이벤트에 보면 신규 서버 이벤트와 곤충 채집 이벤트가 있죠.
아, 이제 여름이 끝나고 입추가 들었으니까 이제 여름 빠이빠이 해야죠.
팔월 십일일 날 모두 끝났기 때문에 나온 재화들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좋았어요?
우선 펜던트부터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사신의 눈물 펜던트 이십이죠.
그렇죠.
삼십까지 확장됐다라는 거.
어, 요거 가야죠. Max 봐야죠.
요거는 max 갈 수 있지 않을까. 자동 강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우, 열다섯 번 만에 이 강 했네요.
그렇죠.
오, 좋았어요.
오우.
너무 안 붙는데요. 이십사에서 현재 팔십 회. 촉진환과 유지환도 엄청나게 들고 있어요. 야, 구십 회를 실패하네요.
아, 그래도 이 정도까지.
현재 백 회를 넘었죠. 돈은 충분한 것 같고 촉진환과 유지환이 아우 모자르네요. 조금 더 사서 오도록 할게요.
그래야죠. 끝을 봐야죠.
자, 백 회가 넘어갔는데 제발 좀 붙었으면 좋겠네요. 계속 강화!
오, 사에서 육 넘는데 아주 눈물 났어요.
어우, 드디어 붙었어요. 성공 확률이 더 떨어졌죠? 과연 <laughs> 언제 붙을지? 어우, 어우, 생각보다 빨리 붙었어요.
어우, 어, thank you요.
자, 마지막 한 번 힘내줬으면 좋겠네요. 이십사에서 이십육 너무 안 붙었죠?
그렇죠.
하지만 삼십까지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 붙어주소서. 어우,
어우, 어우, 음성을 들었네요.
야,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붙어줬네요. 아우, 삼십 thank you.
Thank you.
자, 이번에는 이벤트에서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우, 좋았어요.
이벤트 일단 곤충 채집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요.
아우, 보이나요?
소녀 의상 코스튬 사고도 남네요.
그렇죠.
아하.
자, 이번 코스튬은 남자 코스튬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제끼도록 할게요.
어, 제게요. 미련 없이 제게요.
자, 그렇다면 보석 채집 상자를 모두 교환해 보도록 해요.
아, 몰빵하는 건가요?
그렇죠.
역시 남자는 한방이죠.
보석이 얼마만큼 투급에 영향을 주는지 알죠?
알지요, 알지요.
그래서 보석을 뽑아줘야 된다.
<laughs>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어우, 구백십육 개를 뽑을 수가 있네요.
어우, 너무 좋네요.
구백십육 개 제작! 자, 그러면서 고르디안 조각도 교환할 수가 있네요.
망치 땡겨와야죠.
자, 모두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천이백구십육 개.
고르디안 조각이 이천오백구십 개.
이야, thank you thank you.
제작! 어우, 좋아요. 이번에는 신규 서버 오픈 이벤트 so cool! 아, 살짝 아쉽게 만 칠천 개를 못 모았어요.
아, 괜찮아요. 안 이쁘다고 처음부터 싫어했잖아요. 야.
어차피 살 생각이 없었다라는 거.
그, 그렇죠. 노출 없는 수영복 싫어하는 우리 아리행님.
<laughs> 자, 그렇다면 만 육천오백팔십팔 개 이 포인트를 가지고 가장 가성비 좋은 황금 열쇠를 뽑아보도록 해요.
아, 드래곤 R 얻으러 가야죠.
그렇죠. 어우, 육십구 개를 뽑을 수가 있네요. 제작! 어우, 스물여덟 개 남았네요.
좋았어요.
자, 스물여덟 개는 업스톤으로 다 바꾸도록 할게요. 제작! 자, 다 바꿨죠?
그랬죠?
구백십육 개가 있네요.
어, 그러고 보니까 저거 예전에 잠자리 잡아가지고 넣는 플라스틱 유리 위로 딱 당기면 그쪽에다 넣는 거 그거네요.
그렇죠.
어, 이제 알았어요.
<laughs>
어, 저거 추억의 잠자리 채집 통.
곤충 채집할 때 꼭 필요하죠?
아, 많이 잡았죠?
잠자리채와 곤충 채집 통이 필요했다라는 거.
아, 세트 세트죠.
세트 세트.
야.
자, 그렇다면 이 세트 세트에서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아, 좋았어요.
한 번에 뽑을까요? 나눠서 뽑을까요?
한 방에 가야죠.
한 방에 뽑아보도록 할게요. 보석이 십삼 단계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어, thank you죠. 십삼 단계 나오면 크죠?
그리고 현재 아뽀게임티비는 버프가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레벨업에 중독된 우리 아리 형님은 버프 없이는 못 살아요.
어, 그러면서 황금 열쇠도 있네요.
어, thank you죠?
자, 그렇다면 모두 사용해서 과연 십삼 단계가 몇 개나 나올지 보도록 할게요. 모두 사용 확인! 오!
어, 황금 열쇠 백십삼 개.
어우, 경험치 버프가 스물일곱 개, 장비가 스물한 개, 골드가 열다섯 개, 업손이 스물다섯 개. 아우, 좋아요. 그러면서 코스튬 티켓 스무 개, 불스가 사십사만 팔천 개가 나왔어요.
어우, thank you thank you. 곤충 잡아서 요 정도 재화 벌어들였으면 성공이에요.
어우, 너무 좋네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뽑힌 것 같은데 지금 노란색이 십삼 단계 같죠? 세 개, 두 개 정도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하지만 thank you! 자, 그러면 보석을 up해서 과연 몇 개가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래야죠.
일단은 일괄 승급 해보도록 할게요. 기존 십오 등급이 세 개가 있었거든요. 과연 십육 등급이 나올지 일괄 승급. 자, 다섯 개 승급, 두 개 승급. 어우, 그렇죠.
딱 나오네요.
하나 승급. 야, 십육 단계가 하나 나오네요. 그렇다면 십칠 단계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십육 단계로 승급. 마저 십칠 단계로 승급. 토파즈는 십오 단계까지는 일단 승급.
어려울 것 같아요.
십사 단계 두 개가 나왔네요. 다음 루비. 여기도 십오 단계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괄 승급.
아우, 살짝 아쉽네요. 하지만 불스가 이만큼 모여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또 까면 되죠?
자, 자수정. 자, 여기도 하나만 더 있으면 십칠 갈 수 있죠.
근데 십사가 하나도 없네요.
그렇죠. 여기서 멈출 것 같은 예감.
그렇네요. 브레이크는 십사에서.
일괄 승급. 아우, 세 개에서 승급.
하하, 하나 아쉽네요.
자, 지금 사십육만 개의 불스가 모였죠.
그랬죠?
이걸 가지고 보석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보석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어, 옷은 추리닝 입고 보석 반지만 엄청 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주얼리 주얼리 할 거예요.
<laughs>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소환 가보도록 할게요.
어, 반짝이는 거, 더 반짝이는 거, 완전 반짝이는 금색 반짝이 나오세요. 어, 나왔어요.
어우, 하지만 십삼 등급 자동 소환으로 쭉쭉쭉 뽑아보도록 할게요.
쭉쭉쭉쭉쭉.
어우, 다 뽑고 왔고요. 자, 일단 토파즈 십육 단계 받아주고요. 에메랄드 십육 단계 하나 나왔네요.
어, 체력 몸빵 에메랄드 십육 thank you예요.
모두 승급. 십칠 단계를 십팔 단계로 만들어 볼게요.
요.
다음 토파즈. 아까 천장으로 하나 먹었죠.
그렇죠?
자, 일단은 일괄 승급. 자, 십육도 십칠 단계로 만들어 줄게요. 아우, 좋았어요.
아, 다이소프트한테 다음 업데이트 과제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뭔가요?
보석 일괄 승급을 십이에서 멈춰놨는데 십육까지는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자꾸 누르게 돼요.
그렇죠.
이게 무슨 일괄 승급이에요?
<laughs>
빨리 챙기세요, 다이리소프트!
자, 그렇다면 루비도 마저 승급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십육 단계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가네요.
일괄 승급. 자, 십오도 십육 단계로 승급. 그러면서 십칠 단계로 승급. 자, 자수정 가보도록 할게요. 어우, 자수정도 십칠 단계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갑니다.
제작. 어우, 십칠 단계로 승급. 자, 지금 십칠 단계가
세 개에 십팔 단계 하나예요.
어우, 보석 이번에 너무 잘 나왔네요.
성공적이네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보석을 넣었을 때 과연 투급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까요?
그렇죠.
오늘은 투급이 얼마나 됐을까요?
리십자 봅니다.
이십 자 보나요?
리십자.
저번에 십구 자 조금 안 됐었죠?
그렇죠?
십팔 자 구천 정도 됐었죠?
그랬죠?
이십 자 과연 내 정보 현재 이십이 자 삼천. 자, 여기에서 투급 상승할 수 있는 방법이 보석과 황금 열쇠가 보였죠?
그렇죠?
이것까지 하면 과연 투급이 얼마나 상승할지 기대가 되네요.
분 간땡이 더 부어서 이십오 자 봅니다.
너무 부었어요.
아니, 불, 불, 내, 내 간이에요.
<laughs>
아, 보는 것도 내 맘대로 못하나요?
자, 그렇다면 한번 볼게요. 일괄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불멸 일 등급은 전부 다 십팔 단계예요.
어우, 화려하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십칠 단계로 맞춰줬다라는 거.
총 전투력 올리는데 보석이 한몫했다라는 것?
어마어마할 거예요. 일단은 십팔 등급을 다 맞췄다라는 거.
어우, 신나 신나. 만세 만세 만만세?
자, 그렇다면 투급을 한번 봐야죠.
그래야죠?
일단 루비와 자수정을 하나씩 십팔 단계를 넣었어요.
그랬죠?
투급 상승이 기대되네요. 내정보? 어우, 이십삼 자. 거의 일자가 오른 것 같네요.
이제 용의 알 까서 더 올려야죠.
그렇죠. 황금 열쇠를 쓰기 전에 사신팟이 있죠. 그걸 열어서 마저 챙겨야 되겠죠.
아, 이백 개 이상 나왔으면 좋겠네요. 황금 열쇠.
그렇다면 어우, 삼백오십 개 자동으로 빨리 돌리고 오도록 할게요.
돌려요 돌려요.
어우, 다 돌렸고요. 과연 몇 개가 나왔을지.
따헛!
야, 딱 이백일 개가 나왔네요.
좋았어요.
자, 소탕권 제작. 어우, 스무 개 제작. 자, 과연 몇 개가 나올지 소탕하고 오도록 할게요.
가야죠?
이백십 개에서 총 몇 개가 나왔나요?
총 삼백구십 개의 용의 알이 탄생했죠?
아우, 좋았어요. 삼백구십 개면 과연 얼마나 투급이 상승했을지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내 정보. 야, 이십오 자에서 살짝 모자르네요. 살짝은 아니지만, <laughs> 네, 일자, 네.
거의 일자가 모자르네요.
여튼 이십사 자까지 왔다라는 거.
어, 간땡이 볼만했다라는 것.
아우, 너무 좋네요. 보석과 용의 알을 이용해서 일자 칠천 정도 올랐네요. 자, 오늘 사신의 눈물 펜던트 삼십 강을 하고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총 투력을 상승시켜 보았어요.
그렇죠. 간땡이가 부어서 이십오 자까지 만만세를 부르고 싶었는데, 아, 뭐 결과적으로 그냥 끼워 맞추기로 만세 만세 만만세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뽀게임티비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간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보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조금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